안녕하세요 여러분, 러민재민티비의 시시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그 종이구관 있잖아요. 그걸 조금 더 만들어 봤거든요. 어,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걸 초보라 가지고. 자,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슝슝. 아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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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데요. 어? 사람이 날아갔네? 자, 펼쳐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가발을 아이스크림처럼 꽂아가지고 넣고 사람을 같이 넣어놨는데 좀 잘 빠지긴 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는 말랑푸니님이 만들어주시고, 아, 말랑푸니가 만들어줬고, 여기는 다 제가 만든 건데 이거는 조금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롱패딩으로 만든 건데 사실 우비가 되어버렸거든요. 자, 그리고 여기 신발칸이에요. 말랑푸니님이, 아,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신발이 전 제 마음에 들긴 하더라고요. 우선 이거를 한번 뭐가 제일 나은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짠! 이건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거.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여기에는 갈색이 가장 잘 어울려요. 이 크기도 그렇고 전 그냥 따라 그리기만 해가지고 별로 그런 예쁜 건 없고요. 음, 비슷하기만 한 거지 갈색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요. 하지만 한번 나머지도 껴볼게요. 얘는 이런 스타일이고 얘는 고양이 녀석. 머리가 좀 커요 이거는. 어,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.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가발로 옷을 입혀볼 거예요. 우선 이건 기본으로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옷입니다. 짠! 귀엽죠? 그 다음에 여기 다 꼬투리를 붙여놔가지고 뗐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엔 어, 신발이랑 가발을 좀 바꿔봤어요. 하하하, 이건 하늘색으로 칠하다가 너무 연해서 하얀색이 돼버린. 그, 근데 이게 다시 보니까 예쁘긴 하잖아요. 근데 그 이유가 이 옷들 가발들이 아니라 아예 얼굴이랑 몸이 좋은 거였어요. 호호호, 대박이야. 자, 그럼 다음 옷도 보여드릴게요.
짠! 이렇게 바꿨습니다. 이 가발은 말랑푸니가 너무 잘 만들어서 다 어울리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이 사진, 이 말랑푸니 프로필 사진과 그 언박싱 영상 있잖아요. 거기 뒤에도 엄청 귀엽게 나와있는 옷이랑 약간 비슷하게 만들려고 했는데요. 이 형광펜을 하다 보니까 색깔이 완전 엉망진창이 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슬리퍼처럼 동그랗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보라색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었고요. 주섬주섬. 사실 이 롱패딩 있잖아요. 그 막 뭐 나가기 귀찮을 때 이렇게 롱패딩 잠옷 위에 입고 가잖아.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우비가 돼버려서 이 롱패딩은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. 뚱! 예쁘죠? 사실은 이게 아이돌룩처럼 하나, 어, 그런 옷처럼 하라고 했는데 약간 이게 안 맞다 보니까 저 초보랍니다. 흐흐흐. 이거는 제가 만든 가발인데 짠! 하지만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가발은 차원이 달라지죠. 후후후. 아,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린 거 있는데 보시면 이 신발은 굉장히 뭔가 귀엽지 않나요? 호호호. 사실 이거 반바지 입어야 하는 건데 우, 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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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바지를 빼고 말랑푸니가 만들어준 바지를 입혀봅니다. 짠! 이렇게 입으면 귀엽죠? 자, 히히히. 와, 말랑푸니랑 이거 선물 교환하기 잘했어요. 엉엉엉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다 그 영상 보셨나요? 거기에 제가 힘들게 한 거 있는데 말랑푸니가 그 어몽어스 가방이 날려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. 하하하. 슉슉슉슉 자, 이렇게 오늘은 저번에 말랑푸니가 선물로 준 언박싱하고 그걸 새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전 아직 초보라 가지고 이게 안 되나 봐요. 흐흐흐. 흐, 투 말랑푸니에게, 말랑푸니야, 너 덕분에 영상 하나 끝냈다. 그리고 고맙다. 정정정. 예, 역시 종이구관은 힘들어. 끝.